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이재명의 나라는 망했고 이재명의 자영업 대책은 돈 뿌리는 것뿐이 없는데 돈을 뿌리면은 자영업은 더 몰락합니다. 자영업자들한테 좀 미안한 소리지만은 대한민국 확 뒤집고 구조조정하기 전에는 이게 참 힘든 거예요. 며칠 전에 이재명이가 그 자영업 대책을 한다고 휴가 끝나자마자 그 자영업자들을 모셔놓고 또 홍석천이라고 근데 홍석천은 누구예요? 어? 탤런트예요? 코미디언이에요? 직업이 뭐예요? 그걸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홍석천을 불러놓고 자영업자 대책을 논의할 적에 홍석천이가 이재명 옆에 가서 응? 대통령님은 내 취향이 아니에요. 나는 더 멋있는 사람을 좋아해요. 홍석천은 동성애자죠. 응? 그리고 홍석천은 여성의 역할을 합니다. 이재명 당신은 내 취향이 아니야. 그리고 내가 이런 농담한다고 내 목숨 괜찮죠? 나 안 죽죠? 어마어마한 말을 홍석천이가 쏟아낸 거예요. 이재명은 그거 좋다고 대인배의 풍모를 풍긴다고 웃고 농담으로 알아듣는 게 진담, 농담 속에 진담이 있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지금 <clears throat> 백해룡이가 터뜨린 인천세관의 마약 은폐 사건이라고 합시다. 백해룡이가 그 뭐 영등포경찰서인가 뭐 경정 수사팀장이었다 그러죠. 그거는 백해룡의 머리에서 나온 거예요. 그게 그 과거의 윤석열 시대에 보면은 그걸 수도 없이 좌파 유튜버들이 방송에서 김건희와 윤석열과 한동훈의 주도하에 검찰, 경찰, 세관, 국세청이 다 막았다. 응? 권력형 비리다. 그거는 누가 고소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재명이가 백해룡 네가 가서 조사해라. 응? 김건희 특검이겠죠. 특검에 들어가라. 그 동부지검에 네가 가서 합류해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백해룡도 인상이 말입니다. 이재명하고 비슷해요. 큰 이재명이야. 얼굴 큰 이재명. 짝지어서 눈이 옆으로. 응?
근데 백해룡이가 못 가. 특검은 불법단체야. 검경합동수사본부를 믿을 수 없어. 검사를 믿을 수 없어. 검찰청을 믿을 수 없어. 그래서 난 특히 임은정이를 싫어해. 임은정이 믿을 수 없어. 이렇게 했죠. 응? 특검에 합류하겠다. 합류 않겠다. 검경합동수사본부에 합류 않겠다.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한마디 합니다. 죽을래? 공직자가 뭐 그리 말이 많아? 어? 가서 이래 임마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불법이에요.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이 문체부 과장한테 지시를 한 것 때문에 그거로 3년형인가 받았어요. 이재명은 행정부의 수반이긴 하지만은 수사 지시를 절대 하면 안 돼요. 박근혜는 그 문체부 과장한테 왜 그 정유라의 말 그거 때문에 그 말 했다고 나중에 징역 아마 3년형 받았을걸요? 그럼 이재명이는 수사 지시를 한 거예요. 음? 이런 문제가 자유우파 유튜브에서는, 우파 유튜브에서는 그냥 다른 게 많으니까 안 나오는데 이건 내분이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쥐새끼 같은 아주 천박한 것들이 지금 김건희 특검과 내란 특검을 좌지우지한다는 거예요. 그건 성공할 수가 없어요. 안 되니까 이재명이가 내란 특검도 물 건너가겠네? 김건희 특검도 물 건너가겠네? 어? 그러니까 백해룡을 어거지로 투입해가지고 너 죽을래? 내가 대통령이 시켰으면 대한민국에서 제일 힘이 센 선출된 권력이 시켰으면 공무원 네가 내 말을 안 들어? 말이 뭐 그렇게 많아? 이렇게 된 거죠. 그거를 민간인인 홍석천이가 한번 쥐박은 거예요. 나는 동성애자지만은 난 여성 역할이지만은 이재명 당신 같은 사람 안 좋아해. 생기 꼬라지를 봐라. 니 거울 한번 봐라. 나 이런 말 했다고 농담했다 나 죽는 거 아니지. 똑똑한 애네 홍석천이가. 이재명이라는 애가 지금 특검도 불신하는 거야. 그죠? 특검도 불신하고 그러니까 좌파 개딸들의 화두 백해룡과 임은정을 갖다가 투입을 했어. 어? 근데 백해룡이라는 애가 나 임은정 싫어. 나 검찰을 끝내려고 그러는데 특검 안 해. 검찰도 안 해. 검찰 들어가 조사 안 해. 그러니까 임은정이가 응? 나도 백해룡 싫어. 하여튼 못난이 못생긴 것들이 하여튼 꼴값을 하죠. 어?
은정이도 나도 예쁜 사람, 멋있는 사람, 차은우 같은 사람 좋아해. 이거 아닙니까? 그리고 백해룡이도 나 임은정 생긴 게 혐오스러워. 그 말입니다. 그 말. 서로가 그냥 배척을 해요. 그죠? 근데 이재명이 같은 경우는 백해룡이한테 너 죽을래? 어? 공직자가 왜 그렇게 말이 많아? 시키면 시키는 대로 했으면은 임은정한테도 똑같은 말을 했어야 돼요. 어? 결국은 임은정이가 별동대를 조직해가지고 동부지검에 별동대 조직의 특별수사팀을 또 하나 만든 거야. 응? 또 하나 만들었는데, 어? 검사들이 없어, 거기는. 뭐라 있을지 모르겠으나 별동대 만들어가지고 임은정이 이것도 실력이 없고 얘가 어떻게 지검장이 됩니까? 어? 또라이들만 되면은 이재명 정권에서 출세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소규모 경찰 수사팀을 백해룡이가 만들었대. 아니 그러려면 뭐하러 동부지검에 넣고 특검에 넣었습니까? 어? 경찰 수사관으로 수사팀을 따로 별동대를 만들었으면은 그거는 그냥 경찰 조직에서 하면 돼요. 근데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게 이재명 정권이란 말이죠. 응? 근데 얘가 누구야? 백해룡이란 애가, 어? 얘는 지가 피해자라고 주장하잖아요. 피해자라고. 그죠? 피해자가 지가 형벌권을 가진 거야. 조사권을 가진 거야. 그럼 이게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응? 모든 조폭과 모든 살인자들과 모든 도둑들과 강도가 이런 애들이 피해자라고, 피해자이면서 피해자 아닌 거면서 피해자로 주장하겠죠. 걔들한테 준 거야. 수사권과 형벌권을. 그렇죠. 이 형벌권이라는 게 사법, 검사, 경찰이 준 사법기관이니까 피해자를 구제하기 위한 목적이에요. 응? 근데 이놈이 자기 피해자라 그러죠. 쥐가 피해자니까 쥐가 조사하겠대. 이러면 뭐가 됩니까? 국가법체계가 파괴되죠. 이런 걸 저지르는 놈이 이재명입니다. 어? 어떻게든지 과거에 루머를 팍팍팍팍 끌어가지고 어떻게든 적의를 품고 지 맘대로 해야 되는 게 이재명의 성격이에요. 성격 결여장애자죠. 응? 결정을 해도 꼭 이런 것만 해요. 그리고 홍석천한테 나 안 죽일 거지 너. 내가 너 싫어했다 그래가지고 이런 말을 듣고 진중권이라는 애가 백해룡이 보고 번데기 IQ도 없다. 번데기 IQ도.
지가 망상에 사로잡혀가지고, 지가 그냥 피해를 주장하면서 검찰도 믿을 수가 없다. 경찰도 믿을 수가 없다. 특검도 믿을 수가 없다. 피해 망상증 환자고 저거는 보니까 번데기 같은 뇌구조도 없다. IQ도 없다. 요걸 그대로 접목을 시키면 이재명이에요. 응? 대통령이 할 짓은 아니죠. 이재명이라는 놈이 그냥 특검에 조사하라 그러면 돼. 근데 백해룡을 투입하라 그랬어. 임은정도 투입하라 그랬어. 응? 번데기 같은 뇌를 갖고 있죠. 정상적인 특검도 할 수 있는 문제인데 백해룡, 임은정 붙이려고 그랬어. 둘 다 싫어해. 둘 다 그냥 징그러워해. 서로서로. 어? 그럼 뭐하러 이 짓을 했냐는 것이죠. 응? 나라 큰일 났어요. 응? 너희 둘 다 죽게 생겼다. 백해룡 너 그래도 보수 정권에서 봐줬어 이 사람아. 피해망상증, 루머, 어? 그거 가지고 네가 그냥 좌파가 이쪽 뭐야 보수 진영을 공격했고 무너뜨렸는데 일조했는데, 응? 너 큰일 났다. 홍석천한테 가서 자문받아. 어? 너 잘못하면 죽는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